5월 8일 이번 주 하가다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58절 말씀입니다. 우리 함께 세 번 읊조리겠습니다. 마 일삼오팔 그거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
마 일삼오팔 그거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
마 일삼오팔 그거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
함께 읊조리겠습니다. 마 일삼오팔 그거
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 아멘.
이번 주 하가다송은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.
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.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. 아멘.